혹시 살아오면서 이런 집을 나가고 싶었던 순간 있었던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음, 있었죠. 물론 있죠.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예.
<laughs> 아니, 아이들이 누구나 그럴 것 같은데,
친정 부모님을 같이 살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중요한 회사를 다니다 <laughs> 이후로 집안 일을 가사노동 많이 소홀히 했어요.
음,
그래서 엄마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반성하세요.
<laughs>
<laughs> 저는
<laughs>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집을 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때
그래서요.
그래서
아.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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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입니다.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입니다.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 오늘은 그림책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주 오랜만에 그림책을 접해서 반갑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 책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는 오늘 책 소개를 맡은 제이인데요. 앞에서 하루와 초록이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제가 살짝 긴장이 되는데요.
음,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네.
최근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집안일이 늘어나고 가사 우울증이 증가하고 그로 인해서 가족 갈등도 발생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가족 간에 일어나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인 가사노동 문제를 다룬 그림책, 돼지책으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돼지책은 진지한 주제와 재미있는 그림이 조화를 이룬 앤서니 브라운의 명작입니다.
아,
행복한 가정의 조건, 그 다음에 함께하는 즐거움을 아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돼지책의 표지 그림에서 이렇게 보여지겠지만은 여성이 혼자 가사노동을 다 짊어진 그 가사노동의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음, 음, 무겁다.
무거워.
음,
네, 너무 무겁죠.
부담돼.
이게 가능할까요?
어렵죠.
예, <laughs> 예,
<laughs>
힘들어요.
네. 그래서
전 사실 돼지책이라고 해서 돼지 삼형제 이야기가 나오나? 이런 그 동화책 그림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네, 네,
저 표지를 보고 나니까 표지를 보면서 가사노동의 어려움이 은유적으로 표현을 했구나.
네,
음,
참 기대가 돼요.
네, 맞아요.
이 그림책을 쓴 작가는 누구일까요?
네, 이 책을 쓴 작가는 1946년 영국에서 태어난 앤서니 브라운이라는 사람인데요.
음,
어떤 노벨상에 버금가는 그림책의 상인 안데르상을 2000년에 수상을 했고요.
음,
깐깐한 한국 엄마들이 믿고 보는 영국의 그림책 작가 중 한 분입니다.
음, 음.
그러면 먼저 책을 읽은 소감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아, 저는 재밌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남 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네. 좀 부담도 좀 적으셨죠?
<laughs> 네.
예. <laughs> 예.
저는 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이 엄마, 필굿 부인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느껴졌어요.
예. 예.
현명하다.
네.
이게 강력한 행동을 가족들에게 보여줌으로써 가족들이 반성하게 하잖아요.
네. 그러죠.
네, 그래서 아, 그런 반성을 통해서 가정의 평화가 다시 찾아오고
예. 예.
음,
좀 현명한 부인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돼지책에서는요, 피고 부인이 너무 힘들어하잖아요.
음, 음. 힘들어하죠.
모든 일을 자기가 맡아서 하면서.
힘들어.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집을 나갑니다.
음,
그런 어떤 결단을 내리는데요. 혹시 살아오면서 이런 집을 나가고 싶었던 순간 있었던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음. 있었죠. 물론 있죠.
예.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laughs> 예.
<laughs> 누구나 그럴 것 같은데 아이들이 이렇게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에도 시어머니를 모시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들이 너무 어리다 보니까 아기들을 육아하고 직장 생활, 가사노동 이런 걸 같이 병행한다는 게 너무 어렵고 그게 계속 똑같은 일이 이 다람쥐 쳇바퀴처럼 돌아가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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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지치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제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 친정 아이 육아가 같이 있어서
음.
음,
친정 부모님하고 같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요한 회사를 다닌다는 <laughs> 이유로 집안 일을 가사노동을 많이 소홀히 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엄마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네.
반성하세요.
<laughs> 저는 그때 그 당시에 엄마에게 휴가를 준다는 이유로 제가 집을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희 가족들을 데리고
아,
헐.
휴가를 막 자주 떠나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엄마에게 휴가를 줬어야 되는데 엄마를 떠나보내서 엄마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을 줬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아쉬운 감이 들었습니다.
네. 아, 음. 아, 그러시구나. 저도 이제 성원이는 시어머니 모시고 살았다고 했는데, 저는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았어요.
음, 잠깐만 초록이.
네, 초록이는 시어머니랑 함께 살았다고 했는데, 저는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았어요.
저도.
시아버지, 남편, 아들 둘. 그리고 또 저도 이제 아까 말한 중요한 직장을 다녔잖아요.
남자만 셋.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오면 집안일이 이제 제 몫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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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집을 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요.
그래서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근데, 예, 근데요, 가봤는지 모르겠지만, 갈 데가 없어요. 아, 진짜 슬퍼요.
아, 슬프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안 나갈 수는 없고, 그래서 찜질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슬프다, 슬프다.
<laughs> 네.
지금 생각났는데 저희 집에 하루 왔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집에서 하루 늦게까지
아,
안 가고 집에 갈 생각나지 않고.
있으면서 가고 저희 집에 와가지고 한번 그랬던 적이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아, 맞습니다. 지금 말하지만 그때 은정이가 오라고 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잠깐만 하루.
<laughs> 아, 하루가 오라고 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정말.
네.
어디야? 아, 네. 아, 진짜, 아, 어, 정말 이런 일들이 참 많은 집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런데 왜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살면서 피고 씨와 피고 씨의 아들들은 집안일 돕지 않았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은 사람이 나빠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우리 남편들이 나쁜 건 또 아닙니다.
어,
<laughs>
남편
네.
사람이 나쁜 것은
편들기?
<laughs> 네.
아닌데 어렸을 때부터 집안일을 계속 누군가가 내가 안 해도 누군가 하는 걸 보고 자란 거죠. 근데 그 누군가가 엄마가 몰빵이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아, 내가 안 해도 엄마가 다 알아서 하겠지.
아,
그렇게 좀 편리하게 살았던 것들이 무의식적에 그냥 교육이 돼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 극중, 아니, 그러니까 책에서는 아들 둘이 나오잖아요.
네.
만약에 여기에 딸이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 네.
오, 신박해.
네.
정말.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여기 책에서는 이제 가사 노동 분담이 뭐 남성, 여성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사실 딸이라는 존재가 있게 되면은 딸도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네. 음.
이런 생각을 왜냐면 이제 제가 또 제 친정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다고
네. 네.
<laughs>
했잖아요.
네.
그래서 가사 노동을 흉내만 내거나 주말에만 하는 그런 딸이었거든요.
음.
남편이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중요한 회사를 다닌다는 이유 때문에.
예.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꼭 남성 여성이 아니고 집안일은 그냥 엄마가 도맡아서 하는 그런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많이 우리 의식이나 이런 습관화 의식화됐었던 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세팅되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아, 두 분 말씀을 듣고 보니까 어떤 개인이 뭐 의지대로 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고 배운 거, 그다음에 이렇게 고정관념, 집안일을 여자가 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그게 이제 크게 많이 자리 잡고 있지 않나.
음.
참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럼 이 문제를 대체 어떻게 해결하지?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대체 집안일을 어떻게 요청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협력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낼까? 이런 고민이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례를 말씀을 드리자면
<laughs> 아, 예, 예.
기대돼, 기대돼.
아, 기대됩니다.
<laughs> 네.
예.
왜냐면은 문제의식을 전혀 못 느끼기 때문에 문제의식을 느끼게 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예.
그래서 피고 부인처럼 이렇게 가출을 했을 때 이렇게 잘 해결될 수도 있지만 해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을 구사했습니다.
맞아요. 아, 어떤 방법을 썼어요?
네, 메일도 보내보고요.
아, 예.
밖에 나와서 따로 이야기도 하고요. 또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문제의식을 막 일깨우는데 <laughs> 노력을 많이 했죠.
예. 아, 아,
투쟁의 결과.
네, 그래서 그 투쟁의 결과 시간이 좀 지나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겪는 이야기들을 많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본인들이 잘하는 분야를 맡아서 하게 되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퇴근하면 우리 남편이 밥을 해줍니다.
아. 야,
<laughs>
와,
와.
오늘도 다슬기 수제비를 해준다고 했어요.
와,
와.
<laughs>
부럽다.
네, 정말.
저희 한번 초대해 주세요.
예, 맛이 궁금합니다.
맛은 나중에.
<laughs> 아,
가끔 저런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비주얼도 굉장히 좋고 맛도
네.
맛있어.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아, 정말 투쟁의 결과를 축하드립니다.
의 결과입니다. 네. 네.
저희 엄마의 투쟁에 대해서 또 한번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예.
<laughs> 저희는 이제 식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서로 엄마 일이라고만 생각하고 많이 안 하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잘 하시다가 어느 날 이렇게 부하가 치밀어 오잖아요.
예.
<laughs> 부하라는 단어가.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딱 오면은 폭발을 하세요.
<laughs> 네.
그럴 때는 다들 쥐죽은 듯이 알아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해요.
예. 네.
근데 하다 보면은 어느 때도 슬금슬금슬금 그걸 또 안 하게 되잖아요.
예. 아, 네, 맞아요.
그러면 또 다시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확 뒤집어 놓으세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또 좀 하게 되고. 근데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예.
음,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지치죠.
네.
포기도 하게 되고.
네.
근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분가를 했어요. 이제 아이가 커서 분가를 했는데 저희 집에서 똑같은 일을 하는 걸 제가 속이 뒤집어져서 <laughs> 한바탕 확 하고 나면은 슬금슬금 가족들이 눈치를 보는 거예요.
아. 아. <laughs> 아, 네.
아, 이렇게 살아왔구나. 그래서 우리가 살아온 가정들이 이랬구나.
네. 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엄마 생각도 많이 나고 잘못했다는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
예. 아, 참, 이 가사노동의 문제는 삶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단기간에 손쉽게 해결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했을 때 가족들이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도 또 안 받아들이고, 아, 참 그게 어렵더라고요.
음, 음, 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항상 이야기를 할 때 좋게 말하자.
좋게 말하자.
좋게.
예, 좋게 말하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예, 그래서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협조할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좋게 그리고 끊임없이 말하자.
음,
<laughs> 라는 생각을, 예, <laughs> 끊임없이 좋게 말하면서 조금씩 생각의 변화, 가치관의 변화가 좀 일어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끊임없이가 중요해.
이제 마지막 질문 좀 드릴 건데요. 그 마지막 장면에서 그 픽업 부인이 차수리를 해요.
음,
이렇게 왜
음,
네네네.
차수리를 하면서 굉장히 행복한 표정을 짓는데, 아, 왜 그럴까요?
맞아요. 음,
그 이유가 뭘까요?
음, 언제든지 떠날 수 있다고 하는 결연한 의지의 표현이 아닐까요?
아, 차를 수리해가지고.
<laughs> 네.
<laughs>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이제 자동차를 수리한다는 거는 우리가 고정적으로 봤을 때 남성들의
음,
음,
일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음, 네,
근데 픽업 부인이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차를 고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여성도 가사노동의 부담을 떨쳐놓고 보통 가사가 분담되고 그러고 나면 그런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남성들이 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까지 여성들이 그 활동 영역을 넓힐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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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네, 음, 음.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 마지막 장면이어서 되게 희망적으로 읽었습니다.
아, 네. 두 분 말씀 듣고 나니까, 좀 힘들 때는 조금 떠나면서, 그러면서 그 남성들의 영역까지 자기가 원한다면 할 수 있는 그러한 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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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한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해주시죠.
네.
자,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누구 한 사람이 희생하고 당연한 듯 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가족 구성원 모두가
음, 음, 음,
음,
함께 나누어서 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를 이 책에서는 앤서니 브라운은 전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이렇게 TV 프로그램 중에 살림하는 남자들이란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계 자료를 보면은 여성이 3시간 10분, 남성은 42분.
음, 음,
그래서 큰 틀에서 보면은 여전히 가사노동의
음,
대부분은 여성이 담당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음,
그로 인해서 이제 많은 또 이제 가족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을 누구의 일이 아닌 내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가정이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그림책이라서 읽기도 편하고 가볍게 생각했는데 이야기할 거리는 굉장히 많은 책인 것 같고요.
예, 예,
곧 있으면은 추석이 다가오는데 꼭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네.
<laughs> 예, 예.
명심. <laughs> 가사노동으로 갈등을 겪고 있거나 행복한 가정을 꿈꾸고 있는 분들에게 이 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다음 주에는 세상이 생각보다 괜찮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팩트풀니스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이 풀니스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이 영상이 <laughs> 다시 할게요. 여기가 좀 말이 거예요.
이 영상이 거기부터 끊어서 해.
그래. 이 영상이 유익했었던 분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해야 돼. <laughs>
아, 인사를 옆에서 같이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아니, 마무리하고 나서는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나서 하고 나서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아니 저기 눌러주세요 한 다음에 다음 주에 만나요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그럼 다시 할게요.
하면
네.
그래.
좋아요 거기서부터 한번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해봐.
이 영상이 유익하셨던 분들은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